여러 가지를 고민한 끝에 결국 신뢰할 수 있는 대기업 제품을 선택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서대문구에 거주하고 있는 결혼 사 년차 맞벌이 부부입니다. 저는 홍보 마케팅 분야에서, 남편은 디자인 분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십 년 된 구축 아파트인데 단 한 번도 리모델링을 하지 않았던 터라 인테리어를 계획할 때 창호는 무조건 교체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특히 거실 메인 창은 너무 오래돼서 기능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매우 구식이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저희 집은 이 층 저층이라 사생활 보호와 단열성이 매우 중요하고 아파트가 도로 바로 옆에 위치한 만큼 외부 소음과 냄새 차단도 신경 써야 했어요. 그런데 기존 창호가 이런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해서 교체를 결정하게 됐습니다. 올 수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창호 브랜드를 선택할 때 품질이 좋으면서도 시공 비용이 너무 부담되지 않는 곳으로 찾아봤습니다. 하지만 창호는 한번 시공하면 오래 사용해야 하니까 가격만 따질 수는 없었죠. 여러 가지를 고민한 끝에 결국 신뢰할 수 있는 대기업 제품을 선택했습니다. 어, 휴그린 창호가 금호석유화학이라는 대기업에서 나온 제품이지만 사실 주위에 같은 창호를 설치한 지인이 없어서 처음에는 조금 불안했습니다. 하지만 직접 사용해보니 디자인도 만족스럽고 기능과 가격 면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자동 환기창 기능인데요. 자동 환기창 프로의 가장 큰 장점은 환기가 어려운 날씨에도 실내 공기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봄에는 미세먼지, 여름에는 벌레, 겨울에는 추위를 막아주면서 청정 환기와 청정 순환 기능을 활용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. 가격적인 부담감은 없었습니다. 자동 환기 기능이 포함됐지만 다른 창호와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 비싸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거든요. 웬만한 가전제품도 수백만 원 하는데 창호는 한번 설치하면 오래 사용하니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육각형 창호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. 창호를 선택할 때 고려했던 여러 조건에서 기대 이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, 기능, 가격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잘 갖춰진 창호라고 생각합니다.